자, 오늘의 리뷰는 THE합체 그리드 나이트 앤 골드번! 제가 지난번에 THE합체 다이나제논을 리뷰를 했었잖아요. 예, 다이나제논과 합체하는 예, 그리드 나이트 그리고 골드번 세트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최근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어, 직구로 구매를 했고요. 박스 이쁘더라고요. 일단 제품명은 그리드 나이트 앤 골드번이지만 어, 메인 패키지에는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가 어, 그려져 있고, 거기에 이제 흑백 처리, 다이나제논 부분만 흑백 처리, 나머지는 이제 채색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인데, 요렇게 뒤에는 어 뒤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laughs> 패키지는 뭐 지금 보니까 되게 심플하네요. 근데 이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 패키지에 비해서 박스가, 배송 박스가 되게 컸는데 그게 이것 때문이었어요. 빠밤. 초합체 용왕 디엑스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 슬리브입니다. 슬리브. 슬리브가 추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는 방금 봤었던 이 골드번 세트의 요 패키지의 배경이 전부 all 컬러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어, 뒤집어 봤을 때는 이제 참 오바리 마사미 씨의 신규 일러스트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야, 이 패키지 뭐 있어요? 그래서 옆부분에는 이제 합체 설명들, 예, 뭐 이제 다이나 렉스와 합체하는 경우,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는 다이나 제논과 합체하는 경우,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슬리브라서 이렇게 접어가지고요. 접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패키지 하나 집어넣고, 자, 이런 식으로 어, 슬리브를 사용을 해서 두 제품을 동시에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슬리브가 되게 꽉 끼어요. 엄청 꽉 끼어요. 깜짝 놀랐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어, 다이나제논이 빠져있는 상태인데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상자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거라 그런가 무게감이 꽤 나오는 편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슬리브를 이용을 해서 이제 동시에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은 꽤나 센스 있는 부분인 것 같군요. 자, 그럼 박스를 개봉! 빠밤! 네, 안쪽에는 블리스터와 함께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의 망토부터 굉장히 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망토가 굉장히 큽니다. 이제 손바닥보다 훨씬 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돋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보면은 아, 그리드 나이트의 모습, THE합체 그리드 나이트와 골드번! 그 외에도 일부 조인트 부속품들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활용해서 또 합체할 때 쓰거나 그렇겠죠. 이쪽에도 마찬가지 합체 조인트. 그리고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드 나이트 앤 골드번 설명서. 음.
자, 내용물을 전부 꺼내봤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라 그러면은 망토인데, 어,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가 되었을 때 사용할 이제 클리어 퍼플로 되어 있는 망토 한 세트입니다. 좌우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형태고요. 합체 후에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있다가 적용하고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게 또 있다면은 이 조인트들입니다. 조인트가 엄청 많아요. 이 투명한 조인트들을 이제 다이나 렉스에 합체할 때 지지대 역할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 손잡이처럼 생긴 거는 골드번이 쉴드 형태일 때 사용하는 거고, 그냥 검은색은 이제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 때 사용이 될 조인트입니다. 근데 이 조인트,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에 사용되는 이 조인트는 이게 비밀이 하나 있대요. 비밀보다는 뭔가 이제 후일담 같은 건데, 이렇게 갈라져요. 조인트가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이 작은 쪽 있죠? 작은 쪽이 뭐였냐면 원래 다이나 다이버에 보면은 여기 조인트 있죠? 요 이제 정작 다이나 제논 때는 사용되지 않은 조인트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요렇게 마개처럼 이렇게 씌워줄 수 있는데, 어, 네타 방지용 조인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인트만 보면 누가 봐도 아, 여기 누가 합체하겠구나, 아, 알겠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막는 용도죠. 가리는 용도인데, 이 다이나제논 자체가 이제 발매가 한번 연기됐다 보니까 이제 작품 속에 그리드 나이트가 이미 등장한 상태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 조인트는 제거하고, 이 마개죠. 마개는 제거하고 출시가 됐다고 해요. 자, 그리고 그리드 나이트 본체랑 그리드 나이트용 무장손, 그리고 골드번. 어, 색깔 진짜 예뻐요. 그죠? 와, 장난 아니에요. 일단 골드번을 앉혀주기 위해서는 이제 고, 벌어져 있는 골반을 이렇게 앞으로 모아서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머리 파츠가 있습니다. 머리 파츠를 이렇게 살짝 접어주면은 조인트들이 뒤, 뒤쪽에, 목 뒤쪽에 드러나요. 여기서 이렇게 좀 목을 난 구부린 형태를 하고 싶다. 지금 조인트 위치에 따라서 골드번이 머리를 편 모습, 골드번이 머리를 이렇게 접은 모습, 좀 내 고개를 숙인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위치를 맞춰줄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날개도 뒤로 접어주면, 자, 이런 식으로 골드번이 바닥에 앉아있는 그런 형태를 뭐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그리드 나이트와 큰 차이는 나지 않네요. 지금 보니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그리드 나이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THE합체 그리드 나이트. 그리드 나이트 자체가 뭐 몸통이나 이런 기본 구조 자체는 그리드맨과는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인트의 위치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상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색깔만 굉장히 이제 독특한 이제 보라 색깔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먼저 제가 리뷰했었던 아, 그리드맨, 디엑스 그리드맨, 풀파워 그리드맨의 그리드맨을 가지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서로 비교하고 싶어서 오래간만에 꺼내오긴 했는데, 역시나 색깔을 제외하고 그리고 팔에 엑셉터의 유무, 그리고 헤드의, 헤드 조형의 디자인 차이, 헤드 조형 차이 뭐 그런 거 말고는 뒷모습도 그렇고요. 아예 이제 파츠의 차이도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 색깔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같이 두고 봤을 때 색깔의 차이가 많이 크잖아요. 지금 보면은 은색의 반짝거리는 몸과 이제 보라색의 몸, 요런 차이가 있다 보니까 요거는 좀, 예, 확실히 좀 비주얼적인 면에서, 예, 차이가 좀 크다. 그리고 머리 디자인의 차이, 어, 조형 자체가 아예 다르다 보니까, 예, 그리드 나이트 같은 경우는 그리드맨과는 다르게 이제 귀 쪽이 좀 기다란 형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 머리 자체 볼륨감 차이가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그리드맨 같은 경우는 눈이 두 개 달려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그리드 나이트 같은 경우는 뭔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것 같은, 고글을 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근데 핵심 디테일은 거의 흡사해요. 머리 정수리 부분의 그런 디자인이라든가 라인 같은 것들 이런 게 똑같아가지고 어 그래도 확실히 그리드 나이트는 그리드 나이트다. 요, 요건 요거대로의 매력이 있다라고 느껴지네요. 아, 그래서 어, 가동 자체도 똑같습니다. 팔 부분이나 어깨 요, 요 아머가 움직이는 부분이라든가 팔꿈치 부분, 팔, 팔 하박 회전, 구십 도 정도 움직이는 요 팔꿈치, 여기랑 허리 가동 아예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디자인이 좀 이렇게 위에가 톡 튀어나와 있는 거다 보니까 다리 옆으로 벌리는 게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형태고, 무릎 같은 경우는 단일 관절로 구십 도 딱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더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발목도 회전하거나 이제 안쪽으로 꺾이거나 그런 게 없어요. 무조건 이렇게 뒤로 펴고 앞으로 굽히고 이게 답니다. 이 무장손도 그리드맨 때랑 똑같아서 이렇게 교체한 다음에 캘리버를 그대로 손에 들려줄 수 있습니다. 예, 그리드맨 때 사용하던 것들도 다 호환이 된다 보시면 돼요. 다음은 골드번! 일단 전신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게 큰 특징이고요. 아, 이뻐요. 색깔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믹 자체는 굉장히 심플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딱 직관적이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일단 지금은 앉아있는 형태니까 날개도 펴주고 다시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날개 펴고 꼬리도 펴고 다리도 펴고, 이 상태면은 약간 고개를 떨구고 있는 느낌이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다시 이걸 빼서 조인트의 위치를 바꿔주는 것만으로 가볍게 딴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촤. 아, 색감이랑 요 스타일이 좋네요.
무엇보다 머리가 굉장히 날카롭게 잘생겼습니다. 샤프하게. 그래가지고 일단은 입 벌리는 것도 가능해요. 입을 벌려줄 수도 있어서 극중의 장면이나 좀 더 이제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하기에 굉장히 좋죠. 스타일이 참 좋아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선 표현이 잘 안 되지만 이 몸통 쪽, 정확히 배죠. 배 부분이 이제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의 헬멧입니다. 이 부분이 나중에 이렇게 분리가 돼서 접혀서 이제 헬멧이 되는 그런 형태의 파츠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한 김에 쉴드 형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방금 그대로 꼬리 접어 올려주고 아까 이렇게 접었던 골반도 다시 펴주고 발 모양 잡아준 뒤에 날개를 밑으로 접어서 딱 이렇게 하자마자 모양이 딱 나오죠. 이 상태로 이 위에다가 헬멧을 끼우는 겁니다. 이 검은색 부분을 요렇게 약간 덮는 그 모양이죠. 덮어주는 모양이죠. 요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누워있던 뿔을 세워주면 쉴드 형태, 빠밤. 근데 이 상태에서 뒤쪽에 여기 보면 조인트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쉴드 조인트를 달아줍니다. 이렇게 손잡이죠. 손잡이 딱 만들어주고 딱 모양 다시 잡아주면 완성! 그리고 손잡이를 활용해서 그리드 나이트한테 쥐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어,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다 보니까 뭐 사실상 여기서 날개 펴면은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 형태여가지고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요. 참고로 꼬리 안쪽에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베이스를 가지고 와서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어, 스탠드 조인트 자체는 삼 밀리미터 조인트다 보니까 이것저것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리드 나이트와 골드번의 도킹! 일단 머리를 제거를 해주고요. 머리를 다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아까 쉴드 때는 이 검은색 부분에 있는 조인트였거든요. 이번에는 턱에 있는 조인트입니다. 턱에 있는 조인트인데다가 이제 바깥쪽이 되는 부분에다가 요렇게 약간 헬멧을 씌워주듯이 요런 식으로 머리를 요렇게 고정을 해주고요. 골반을 다시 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다시 골반 다시 펴주고 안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숨어 있어요. 이 조인트를 그리드 나이트의 등에다가 맞춰줍니다. 이렇게 쑥 밀어 넣어서 완성! 그리드 번 나이트! 이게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데서 공식적으로 이름이 밝혀지진 않았었는데 어, 전에 이제 메카스마 블로그에서 이제 이름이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리드 번 나이트.
자, 뒤에서 보면은 딱 요런 모습이고요. 어, 골드번이 목을 뒤쪽으로 접고 이제 등을 밀착한, 그리드, 그리드 나이트와 밀착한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스탠드 조인트도 그대로 드러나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비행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스탠드에 올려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맘껏 가지고, 아니지, 그리드 나이트의 가동이 막 엄청 좋은 건 아니다 보니까 더 역동적인 포즈를 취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도킹, 그리드 나이트와 다이나 솔저가 함께하는 짜잔 다이나믹 캐논! 다이나 솔저는 그냥 다이나 렉스 변형 형태의 다리 편 모습이고요. 꼬리가 손잡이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그리드 나이트의 포즈를 좀 취해주고요. 다이나믹 캐논! 에, 아무래도 다이나 솔저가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 때문에 스탠드를 좀 활용을 했는데요. 일단은 확실히 그 애니메이션의 비율은 못 나오죠. 애초에 나올 수가 없죠. 애니메이션 속에서는 그리드 나이트가 굉장히 큰데 이제 합체할 때만 작아지는 거니까. 예, 그래가지고 비율이 좀 안 맞을 수 있어도 그 박력만큼은 좀 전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 음. 물론 규격 자체는 같기 때문에 어, 우리 그리드맨 씨도 어, 에이전트 씨도 손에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어, 손을 교체하면서 지금 알게 됐는데요. 오, 이 그리드맨 당시에 손목 고정성이 너무 별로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때 축관절이었거든요. 끼워 넣었는데 되게 잘 빠졌어요, 이게. 그래서 그런가 볼관절로 바뀌었어요. 관절이 그리드 나이트 와서 볼로 바뀌었어요. 보이죠? 어, 이건, 이건 좀 의외였습니다. 다시 한번 모두의 힘을 하나로 합칠 때다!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로 합체해봅시다. <laughs> 아, 저는 애니메이션 마지막에 보면서 역시 이런 합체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은 마지막 합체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다이나제논의 합체 과정은 비슷합니다. 다이나 솔저만 다이나믹 캐논으로 변형시키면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평소 준비하듯이 일단 준비하면 되고, 골드번은 아까 이제 쉴드 형태처럼 일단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 자, 기본 준비는 끝났는데 변경되는 부분들, 일단은 다이나 다이버에서 앞에 있는 조인트를 당겨서 들어 올려줍니다. 들어 올린 부분에다가 이제 그리드 나이트가 도킹이 될 건데, 이 빈 공간이 확 생겨버리잖아요. 여기에 아까 그 그리드 나이트에 들어있었던 조인트를 여기다가 넣어서 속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다이나 윙 같은 경우는 안쪽에, 요 날개 안쪽에 보면은 어 이제 다이나 제논 땐 사용하지 않았던 접혀있는 조인트가 있어요. 이거를 먼저 벌려줍니다. 그리고 안쪽, 본체 안쪽에도 접혀있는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이나 윙도 준비가 끝났어요.
다이나 솔저는 아까 다이나믹 캐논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다시 올려주고 꼬리를 뒤쪽으로 완전히 접어주면은 어, 여기도 준비가 끝이지만, 아, 헬멧! 다이나제논의 헬멧을 어, 이제 다이나 렉스가 됐을 때처럼 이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기도 준비 끝! 자, 그럼 나이트 C 준비해 보도록 합시다. 오른손만 무장손으로 교체해 놓고요. 이렇게 팔을 들어서 어, 엄밀히 따지면은 그쵸, 그리드맨 때처럼. 자, 그리드맨 때처럼 다리를 접어 올리는 형태로 해주는데 일단은 등에다가 조인트 연결이 먼저니까 이렇게 다리는 펴줍니다. 되게 귀, 기괴, 기괴한 형태가 됐는데, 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원래 이제 골드번을 도킹했던 부분이죠. 거기다가 등을 끼워 맞춰주고요. 여기서 다이나 윙을 가지고 와서 이제 원래 도킹하듯이 해주는데 가슴 조인트를 요 그리드 나이트의 가슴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 넣어줍니다. 그 다음 등에 있던 조인트를 접어서 요 검은 색깔 부품에다가 끼워줍니다. 이렇게 해서 등 쪽 고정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그리드 나이트의 도킹이 끝난 상태네요. 이제 다리 접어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어, 뭐 이건 뭐 그리드맨 때랑 똑같죠? 자, 이렇게 팔에다가 고정해서 이렇게 덮어주면 완성. 자, 반대쪽 마찬가지 팔에다 고정해주고 위치 잘 맞춰주고, 팔꿈치가 요 꺾여 있는 부분에, 요 끝부분에 딱 들어가면은 알맞게 됩니다. 자, 대망의 골드번은 안쪽에 보면은 이 고리 형태의 조인트가 있는데 이거를 다이나 윙에다가 이렇게 걸어줍니다. 타이트하게 쏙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네, 딱 이렇게 오, 끝선 딱 맞춰주면 될 것 같죠. 자, 그대로 그리드 나이트의 헬멧을 씌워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이나믹 캐논을 손에 쥐어주면서 요 솔저의 조인트를 요렇게 스트라이커의 어깨 위에다가 끼워 넣으면, 자, 기본 합체는 끝났으니 마지막으로 날개를 펴고 날개 쪽에 망토를, 대망의 망토를 달아줍니다. 벌럭. <laughs> 벌럭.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 어, 볼륨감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그렇지, 이게 합체지. 이 정도 볼륨감은 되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합체. 이야, 망토 어마어마합니다. 망토 볼륨감. 날개를 다시 살짝 펴주고. 오, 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어, 특히 뒷모습에서 오는 이 망토의 요 박력. 아, 근데 망토가 처음 끼울 때 왜 이렇게 헐겁지라고 생각했는데 요 안쪽 조인트를 끝까지 밀어 넣어야 꽉 껴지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이게 지금처럼 약간 밑에서 올려다보는 이런 느낌도 좋, 좋지만요. 얼굴이 보이게끔 이렇게 살짝 위에서 보는 것도 꽤 괜찮거든요. 특히 이게 줌했을 때 이 상체의 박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와, 박력 봐. <laughs> 오, 이야. 아, 근데 진짜 볼륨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디엑스라는 타이틀도 달고 있기도 하다 보니까 뭔가 어, 다이나제논 때도 그랬지만 액션이 크게 되는 건 아니에요. 다양한 액션을 어마어마하게 소화하고 이건 힘들어요. 아무래도 볼륨감도 볼륨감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지금 가슴 앞쪽에 파츠가 추가된 형태이기 때문에 팔을 움직이는 게 더 힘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어, 더 그런 느낌도 있고, 망토 같은 경우도 내가 달고 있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선 더더욱 이제 액션이 힘들겠죠. 망토가 뭐 천도 아니다 보니까 클리어 파츠로 형-, 되어 있다 보니까 그나마 여기서 빼면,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다리를 굽혀서 바닥에 쿵 하고 떨어졌을 때 같은 느낌을 줄 수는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상체 쪽에 파츠들이 추가되면서 무게가 확 하고 늘어났다 보니까 망토까지 달면은 액션 취하는 게 조금 불안정해지다 보니까 이제 망토를 빼면 훨씬 더 편하게 액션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액션보다는 이렇게 망토 달고 웅장하게 서 있는 게 최고가 아닌가. 아, 멋있다. 자, 이번엔 다이나렉스의 그리드 나이트를 태우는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상체를 합체하기 전에 이렇게 조인트를 한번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신규 조인트가 있거든요. 투명한 조인트를 끼우고 다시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위쪽에 조인트가 생기고 앞에는 아무런 이제 방해가 없는, 여기서 이제 다이나렉스, 그리고 그리드 나이트를 세워줄 조인트에다가 그리드 나이트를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서 튼튼하게 일단 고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생겨난 새로 만든 조인트에다가 이 스탠드를 그대로 연결. 자, 이렇게 세웠으면은 그대로 그냥 아까 이제 쉴드 손잡이 끼우듯이 골드번 다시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다이나렉스 탑승 완료! 아, 박력 훨씬 큽니다 지금. 어, 볼륨감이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또 이야, 굉장한걸? 와, 요거는 멋지다. 요건 무조건 멋지다. <laughs> 필소 자결 대화염 버닝 그리드 렉스 로아! <laughs> 어, 예, 이름이 점점 길어지긴 했는데 이게 그래도 이제 뽕 차면 다 멋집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뭔가 뭐지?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 때보다 저는 이렇게 같이 서 있는 게 더 좋거든요? 뭔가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는 그레이트 합체라는 그런 느낌도 있지만 뭔가 그런 합체물의 이 최종 국면에 다다라서는 뭔가 근본으로 한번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지금 요 느낌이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카스마의 THE합체 그리드 나이트 앤 골드번이지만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볼륨감, 합체했을 때 볼륨감 역시 역시 최종 합체스러운 그런 볼륨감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거보다도 일단 전시 효과가 큽니다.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사이즈가 커졌는데 거기다 망토 달아주고 이런 볼륨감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그 점에서 뭔가 이제 동심을 자극하는 무언가가 있지 않았나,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생각이 또 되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THE합체 그리드 나이트 골드번 같은 경우는 해외 판매가 안 돼서, 해외에서 이제 수입 판매가 안 돼서 굿스마일 온라인 샵에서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글로벌 샵이랑 일반 샵이랑 두 군데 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일단 글로벌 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느 날 접속하니까 마침 재고가 있, 있, 있길래 바로 결제를 했는데, 예, 이렇게 해서 그리드 나이트만 있을 뻔했던 거를 이제 저희 구독자분께서 다이나제논을 어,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또 이렇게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까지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이제 나중에 모데로이드도 출시 될 건데 모데로이드 카이젤 그리드 나이트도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